안녕하세요. 심심한 사람입니다. 편의점에 카스 레몬 스퀴즈가 있어서 한번 마셔봤습니다. 한잔 하시죠. 카스 레몬 스퀴즈는 이탈리아산 레몬 농축액이 0.27% 함유된 알코올 4.5%의 맥주입니다. 원재료명은 정제수, 맥아, 당류 가공품, 전분, 과채 가공품, 호프 추출물, 변성 호프 추출물, 영양 강화제 2종, 산도 조절제 2종, 효소제, 이산화탄소, 향료, 캐러멜 색소입니다. 뭐가 많이도 들어갔네요. 감귤류의 향을 시트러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캔을 따는 순간 정말 시트러스한 향이 확 퍼졌습니다. 마시는 동안 레몬보다는 제주 감귤 주스가 계속 생각이 나는 맛과 향이었습니다. 탄산감은 거의 없고 살짝 단맛이 있었고 시트러스한 향과 맛이 상큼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맥주보다는 하이볼이나 도수 낮은 과일주를 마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카스 레몬 스퀴즈는 여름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그냥 가볍게 한번 마셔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 어쨌든 제 취향은 아닌 카스 레몬 스퀴즈, 제 별점은 별 5개 중에 별 3개입니다.